감독의 말에 따르면 앱스타인 리스트에 오직 앱스타인 자신만 있었다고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식입니다. 이것이 과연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루트닉 씨는 이를 결코 믿지 않습니다. 그의 증언이야말로 이 미궁의 진실을 밝힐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자신들의 앱스타인 관련 파일 공개 실패의 책임을 앨런 아코스타가 플로리다에서 주도했던 초기 수사에만 계속해서 돌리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들의 무능을 숨기려는 교묘한 연막작전처럼 말이죠. 아코스타가 아무리 형편없는 수사를 했다고 해도 그가 정말이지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명백해 보이지만 그렇다고 트럼프 행정부가 증인들을 신문하고 진실에 다가가고 앱스타인이 누구에게 여성들을 인신매매했는지 그리고 그 장관이 역겹게도 언급했던 그 마사지 테이블에 누가 있었는지 밝혀내는 노력을 게을리할 변명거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이 이전 행정부가 하지 않았다고 비난하는 바로 그 수사를 자신들이 외면하고 있다는 사실은 도저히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는 노골적인 그리고 계속되는 은폐 의혹을 강하게 풍깁니다. 마치 진실을 묻으려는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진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상원의원님, 우리가 앞서 논의했던 셧다운 사태의 중대성과 함께 이번 의회 선거의 결과가 얼마나 막대한 영향을 미칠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만약 민주당이 하원이든 상원이든 승리하게 된다면 의원님께서는 위원회 위원장직을 맡게 되실 것이고 비로소 이 모든 의혹들을 제대로 조사할 수 있는 소환권을 가지게 되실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력 이동을 넘어 진실 규명의 기회입니다. 네, 맞습니다. 공화당이 의도적으로 외면했던, 아니, 사실상 방해했던 그 감독 권한을 우리가 마침내 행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자발적으로 나서는 용기 있는 증인들과만 그림자 청문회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한계에 부딪혀 있습니다. 이분들의 용기에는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그러나 소환권이 생긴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는 관련 자료 제출을 강제하고 증인들을 출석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윤리적인 지시를 따르기보다 차라리 사임했던 양심적인 검사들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비윤리적이고 부도덕한 지시를 받았던 CDC, 질병통제예방센터 관계자들의 증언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사는 연방 정부 전반에 걸쳐 광범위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숨겨진 진실들이 햇빛 아래 드러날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는 톰 홀먼과 관련된 수사에 대해서도 파헤칠 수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집권하자마자 은폐해버린 카바 레스토랑 가방에 담겨 뇌물로 제공된 5만 달러 현금 사건 말입니다. 이러한 의혹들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국민들은 진실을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야 할 일이 정말 산적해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빙산처럼 수면 아래 숨겨진 문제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관계자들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현재 그들이 법을 어기며 자행하는 어떠한 행동이든 다음 민주당 의회에서는 반드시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정의는 언제나 그 길을 찾아낼 것입니다. 애덤 시프 상원의원님, 오늘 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잠시 후 버지니아 주지사 민주당 후보인 에비게일 스팬버거 의원께서 저희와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셧다운 사태는 현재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에서 가장 뜨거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쟁점으로 부상했습니다. 다음 소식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에서 그 어떤 요소보다도 더 큰 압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 선거는 올해 전국에서 단연 가장 중요한 선거로 손꼽힐 것입니다. 마치 전국 정치의 바로미터처럼 말이죠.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는 늘 대통령 임기 첫 해에 치러지며 두 정당의 세력 판도를 가늠하는 그 해의 가장 중요한 지표로 여겨져 왔습니다. 마치 정치적 풍향계와 같습니다. 지금 버지니아에서는 이미 조기 투표가 시작되었으며 47만 5천 명이 넘는 연방 공무원과 현역 군인들이 버지니아주에 거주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트럼프 셧다운은 이제 선거 캠페인의 최우선 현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들의 표심이 곧 선거의 향방을 가를 것입니다. 잠시 후 저희와 함께 하실 버지니아 주지사 민주당 후보이자 전 민주당 하원의원인 에비게일 스팬버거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한 해 내내 버지니아를 끊임없이 공격했습니다.
버지니아의 소중한 일자리를 위협하고 주 경제의 활력을 꺾으려 했으며 묵묵히 봉사하는 공무원들을 폄훼하고 심지어 버지니아 주민들의 건강권을 흔들기까지 했습니다. 마치 버지니아를 적대시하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셧다운 사태 속에서 우리는 OMB 예산관리국 국장이 버지니아 연방 공무원들에 대한 대규모 추가 해고가 있을 것이라고 발표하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이지 분노를 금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마치 버지니아 주민들의 삶을 볼모로 삼는 듯한 행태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우리 연방 전역에서 수많은 버지니아 주민들을 해고했습니다. 그런데 정부 셧다운을 핑계 삼아 버지니아 주민들을 계속해서 해고하려는 것은 이미 너무나 많은 버지니아 주민들이 겪고 있는 어려운 시기에 고통을 가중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격입니다. 이러한 잠재적인 대량 해고는 버지니아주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가정 경제를 무너뜨리고 지역사회를 황폐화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버지니아 주민들을 위해, 그들의 일자리를 위해, 그리고 우리 경제를 위해 당당히 맞서 싸울 주지사를 필요로 합니다. 굳건한 방패가 되어줄 리더가 절실합니다. 자, 그럼 공화당 주지사 후보인 윈섬 얼시어스 씨가 NBC의 피터 알렉산더 기자에게 셧다운 사태에 대해 뭐라고 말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피터 알렉산더 기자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대통령이 셧다운 논의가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연방 공무원 일자리를 없애고 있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계십니까? 아주 간단히 아니오로 답해 주십시오. 그 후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더 이상 연방 공무원들을 해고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시어스 후보는 질문을 가로채며 말했습니다. K 상원의원과 워너 상원의원은 당신이 말한 것에 동의한다면 그들이 어떤 말을 할 것 같습니까? 그들은 연방 공무원을 더 이상 해고해서는 안 된다고 말해야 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했듯이 이 상황이 터지기 전부터 해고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와 함께할 분은 전직 CIA 요원이자 전 하원의원이며 현재 버지니아 주지사 후보로 출마한 에비게일 스팬버거 씨입니다. 오늘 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버지니아와 같은 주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셧다운은 주지사 선거 운동에 있어 가장 거대하고도 파괴적인 요소임이 분명합니다.
선거 막바지 몇 주 동안 이 사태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생각과 가장 큰 우려는 바로 이 셧다운으로 인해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버지니아 주민들에게 쏠려 있습니다. 버지니아 전역의 수많은 가정들이 다음은 무엇일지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가득 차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수많은 가정들이 해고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려왔습니다. 정부의 어떤 조치 때문에 일자리를 잃을까 노심초사했던 이들은 지금 이 순간 OMB에서 나오는 해고 위협, 심지어 내일부터라도 해고가 시작될 것이라는 소문까지 들으며 더욱 깊은 절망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의 현실은 버지니아 주 전역에서 더 많은 주민들이 일자리 상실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상공인, 식당 주인, 정부 계약업자 등 모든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자신들도 영향을 받게 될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마치 도미노처럼 모든 분야로 그 영향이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버지니아 주민들과 우리 경제에 있어 지금은 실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 중차대한 순간에 우리는 버지니아 주민들을 위해 굳건히 맞서 싸우고 버지니아를 고향이라 부르는 공무원들과 정부 계약업자들을 향한 끊임없는 공격이 단순히 해로운 정도를 넘어선다는 것을 명확히 밝힐 주지사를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공격은 우리 공동체의 근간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정부 셧다운은 단순히 한 개인의 생계를 위협하는 것을 넘어 버지니아 전역의 공동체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수많은 셧다운을 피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러한 정치적 파급 효과, 특히 이번과 같은 선거 운동에 미치는 영향 때문이었습니다. 대통령과 관련된 다른 정치 주체들은 버지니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고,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서 선거운동을 우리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싶지는 않다고 판단했죠. 그러한 정치적 압력이 작동했기 때문에 셧다운이 막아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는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눈곱만큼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이 명백합니다. 그는 도지, 도지 라는 초기 행정부 정책이 시작되던 시점부터 불거진 대규모 해고가 버지니아 주민들과 우리 경제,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 미친 파급 효과에 대해서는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이 정부 셧다운을 버지니아 주민들에 대한 대규모 해고를 계속하기 위한 명분, 혹은 구실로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도 전혀 개의치 않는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명확히 말씀드리자면 그 영향은 물론 버지니아 주민들, 공동체 구성원들, 그리고 피해를 입는 기업들에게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전국 각지의 국민들은 수많은 연방 공무원들로부터 제공받는 서비스, 지원, 그리고 참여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들은 OMB 국장의 공격적인 노력으로 인해 또 다른 대규모 해고의 위기에 직면해 있을지 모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이 또 한 차례의 해고가 국민들에게 미칠 영향, 그리고 정부의 일상적인 기능에 미칠 영향에 대해 무관심하다는 것은 정말이지 분노할 일입니다. 대체 정부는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저의 상대, 현 부지사의 말을 들으셨을 겁니다. 그녀는 초기 도지 정책이 추진되던 시절부터 그것을 옹호했을 뿐만 아니라 버지니아 주민들을 위해, 우리 경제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것을 계속해서 거부해왔습니다. 그녀는 도지 정책을 변호하며 이런 일들은 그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그리 큰 문제가 아니라고 치부했습니다. 이는 정말 터무니없는 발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이 현실적인 사실들을 함께 고려해 보십시오. 주택가격과 에너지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으며 이른바 하나의 위대하고 아름다운 법안 때문에 의료비마저 급등하고 있지 않습니까? 버지니아 전역의 사람들은 이러한 치솟는 비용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규모 일자리 상실은 불난 집의 부채질하는 격으로 고통에 고통을 더하는 끔찍한 상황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버지니아에 필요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저는 분명히 버지니아 주민들을 섬기기 위해, 버지니아 주민들을 위해 용기 있게 나서고, 버지니아 주민들의 생활비 부담을 낮추며, 버지니아 주민들의 삶과 우리 경제를 파괴하려는 공격적인 행정부에 맞서 싸우기 위해 출마했습니다. 저희의 노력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은 abigailspanberger.com을 방문해 주십시오. 트럼프 시대 이전에는 전국의 주지사 후보들이 소속 정당의 대통령과 주의 이익이 충돌할 경우 양당을 막론하고 쉽게 이견을 제기할 수 있었습니다. 주지사는 자기 주를 대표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시대의 공화당에서는 그런 독립적인 목소리가 허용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비가일 스팬버거 의원님, 오늘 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는 니콜라스 크리스토프 기자가 아프리카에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미국 국제개발처 USAID 예산 삭감이 초래한 잔혹함과 그로 인해 발생한 극심한 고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잠시 후에 니콜라스 크리스토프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Elon Musk가 도널드 트럼프의 승인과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의 승인을 받아 아프리카의 기아 구호 및 생명을 살리는 의약품 전달에 대한 자금을 삭감했을 때 빌 게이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아이들을 죽이는 모습은 결코 아름다운 그림이 아니다. 최근 마르코 루비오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미국이 단 1달러라도 삭감하면 세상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일에 우리가 책임이 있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하지만 뉴욕타임스 칼럼니스트 닉 크리스토프는 마르코 루비오 의원이 오래 하지 않은 일을 해냈습니다. 그는 올해 여러 차례 아프리카를 방문하여 마르코 루비오 의원이 외면하려 하는 그 끔찍한 피해의 현장을 직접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닉 크리스토프 기자의 보고에 따르면 의료 서비스가 사라지면서 출산 중 사망하는 것은 바로 산모들입니다. 식량이 고갈되고 아기들이 굶주림에 울부짖을 때 과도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일부 남편들은 아내와 자녀를 버리고 떠나기도 합니다. 사회 질서가 무너지면서 대부분의 소녀들은 강간당하고 심지어는 강간당했다는 이유로 오히려 비난받고 따돌림당하는 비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망적인 시기에는 앨리스 무기샤와 같은 어린 소녀들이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앨리스는 제게 아빠가 결혼하라고 했을 때 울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식량 원조가 끊기자 아빠는 넌 결혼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도착하기 3주 전에 그녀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앨리스는 자신의 생일조차 모르지만 자신이 17살 또는 15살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퓰리처상 수상에 빛나는 뉴욕타임스 기자 니콜라스 크리스토프를 모셨습니다. 그의 책 희망을 쫓아서 Chasing Hope가 최근 페이퍼백으로 출간되었습니다. 닉, 당신의 최근 보고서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여성과 소녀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집중하셨더군요. 네, 물론 소년들과 남성들도 분명히 영향을 받고 있고 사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불균형적으로 여성과 소녀들에게 더 큰 타격을 줍니다. 부분적으로는 많은 전통적 관습이 아들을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형편이 안 된다면 아들은 보내면서도 딸은 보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들이 아프면 병원에 데려가지만 딸이 아프면 한 사람은 제게 그렇게 말했듯이 그냥 이마를 짚어보고는 내일 보자고 말하는 식이죠. 결과적으로 소녀들과 여성들이 불균형적으로 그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러한 상황에 기름을 붓는 것은 현 행정부가 생식 건강 분야를 대대적으로 공격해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는 당연히 주로 여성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단순히 낙태나 낙태 관련 문제 또는 가족 계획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자궁경부암과 같은 질병을 다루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이 질병은 전 세계적으로 매년 수십만 명의 여성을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로렌, 이 모든 것이 정말이지 분통 터지는 일입니다. 생식 건강 분야와 관련하여 제가 방문했던 한 창고는 구호 물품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것들은 필요한 곳으로 전달되지 못한 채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생명이 구할 수 있었을까요? 미국 납세자들의 피땀 어린 세금으로 구입한 귀중한 물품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행정부는 이 필수적인 구호품들을 단순히 분배하지 않고 묵혀두고 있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그 물품들이 창고에 먼지 쌓인 채 방치되어 있는 동안, 그리고 우리가 그 보관료까지 꼬박꼬박 지불하는 동안 많은 여성들이 극심한 고통에 시달렸고 심지어 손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 죽음에 이르는 비극적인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어찌 이런 비극이 일어나도록 정부가 방관할 수 있었단 말입니까? 네, 기자님께서 보도해 주신 바와 같이 창고에는 식량 공급품들이 그저 쌓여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악취를 풍기며 부패해가는 식량들은 분명 우리가 더 이상 필요 없는 물건이거나 이미 목적지에 배송되었어야 할 물품들이었습니다. 이미 그곳에 있었지만 관리 책임자들은 이를 창고에 가둔 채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림에 허덕이도록 방치했습니다. 마치 황금 송아지를 모시듯 물품을 보관만 할 뿐 정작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는 눈길조차 주지 않은 것입니다. 제가 결코 잊을 수 없는 장면 중 하나는 우간다 콩고 국경 근처에서 굶주림으로 죽어가던 프레드라는 6살배기 어린아이의 모습입니다. 뼈와 가죽만 앙상하게 남은 채 삶의 마지막 불꽃마저 꺼져가던 그 아이의 눈빛은 제게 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이 아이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기적의 물질, 바로 고영양 치료식인 플럼피 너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프레드는 하루에 두 봉지를 받아야 했지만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고작 한 봉지의 절반, 즉 필요량의 4분의 1밖에 받지 못했습니다. 이 불충분한 양이 과연 작은 생명을 살릴 수 있었을까요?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시각 미국은 납세자의 돈으로 구매하여 소유하고 있던 수많은 플럼피 너트들을 창고에 가득 쌓아두고 있었습니다. 국무부는 이 물품들을 배송하지 않고 창고에 묵혀두는 대가로 하루에 무려 1만 달러라는 엄청난 보관료를 지불하고 있었습니다.
그 돈이면 얼마나 많은 플럼피너트를 구입하여 얼마나 많은 프레드 같은 아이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을까요? 생명을 살리는 데 쓰여야 할 자원이 무의미한 보관료로 사라지는 동안 작은 생명들은 희망 없이 죽어가야만 했습니다. 마치 생명줄을 바로 눈앞에 두고도 접근할 수 없는 철벽 뒤에 가둬둔 것과 다름없습니다. 니콜라스 크리스토프 기자님, 귀하의 심층적인 보도는 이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치는데 언제나 귀중한 역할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오늘 밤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로렌스님, 이 중요한 문제에 빛을 비춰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잠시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